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K7 프리미어 이 점 오 GDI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이천십구 년 등록, 이천이십 년식 십만 칠천 킬로미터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블랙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미세한 흠집 말고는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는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여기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져 있어서 레이더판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날렵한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아래 방향지시 등 관리 상태는 훌륭하고, 이제 앞쪽 범퍼 쪽에는 좀 이렇게 네, 붓칠한 자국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요. 네, 외관상 흠잡을 거는 거의 없고요. 썬팅적인 부분도 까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삼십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십팔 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네, 뒤쪽 휠 컨디션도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이렇게 네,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공간 되게 넓게 잘 빠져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이렇게 부드럽게 잘 내려가고 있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요. 네, 외관상 좀 붓칠한 자국은 한두 군데 들어가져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말 티 안 나게 여기 이렇게 비춰주시면 네, 살짝 이렇게 들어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짠! 네, 베이지 시트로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고요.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후속 리어 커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 계기판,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져 있고 키로수 십만 칠천사백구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에 paddle shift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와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앞쪽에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여기 에이치유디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 아래로는 여기 미디어 누르는 버튼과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이렇게 풍량을 높이면 시원한 바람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 찍기 전에 다 소모품 같은 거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다 확인하고 있고요. 다 정상적으로 잘 되는 차량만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무선 충전 기능 있고요. 여기 기어 노브 따라서 이 아래로 보시면 가득 들어있어요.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후석 커튼까지 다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빌트인 캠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여기 콘솔 박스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게 들리고 있고요. 이 차량이 유사고 차량이지만 뒤쪽에 사고가 나서 유사고로 찍히는 거고 앞쪽 엔진 부위, 중요 부위는 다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좋은 옵션과 유사고 차량이지만 정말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 많이 찾아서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